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이 돌아온 포로들이 다시 예루살렘에서 그 성전을 짓고 또 예배 중심으로 여러분 살아가기 위해서 일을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그들로 하여금 정말로 이 일에서 무엇이 진짜 어려움이었는지를 여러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와가지고 이 성전을 짓는데 돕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듣기에 달콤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아도 그들이 가진 여러 것이 부족하고, 그리고 그들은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에 여러분 오랫동안 비어 있었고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아마 단 한 사람이라도 더 필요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단 한 명의 재력가라도 더 있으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달콤한 소리를 여러분 뿌리치고 그대들은 우리와 상관이 없다고, 우리가 홀로 성전을 짓겠다고 여러분 이렇게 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여러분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라고 하는 분명한 중심이 있어야 되겠다. 만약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가 힘이 여력하고 여력이 부족하다고 하여서 그냥 누구라도 그냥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다라고 이 변명을 대가면서 아무나 막 다 여러분 이 일에 동참을 시키다가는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1절부터 6절까지를 묵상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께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과, 또 이 부르심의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이 나에게 주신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각오를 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읽을 때 1절과 2절을 보니까 여러분 이들에게 도와주겠다고 한 사람들이 누구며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위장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1절과 2절을 다시 읽을 텐데 여러분 그들은 누구였으며 또 그들은 어떻게 위장했는지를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1절과 2절 말씀을 합독합니다. 시작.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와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여러분 이렇게 청하면서 우리도 같이 너희를 돕겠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나왔어요. 여러분 우리 1절 말씀부터 보니까 여러분 그들은 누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라 그랬어요. 대적들. 여러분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포로들이 돌아와 가지고 다시 여호와의 성전을 짓겠다고 하는 그 소리를 듣고서는 여러분 그들이 와서 우리도 너희의 일을 돕겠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누구라고요? 유다와 베냐민의 친구들이라고요? 아니고 대적들이라고요. 예. 그들은 처음부터 그들과 원수지간이고 그들의 여러분 그들의 일을 도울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그러면서 찾아왔느냐? 우리가 너희들의 일을 돕겠다 그러면서 찾아왔다란 말이에요. 특별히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냐면 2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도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아무개로 때로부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제사하노라 이러면서 여러분 완전히 위장하고 거짓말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건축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찾아왔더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바로 여러분 사단의 유혹이 이와 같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해야 할 때에 힘이 붙일 것이고 또 우리가 가진 능력이 부족할 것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부족할 것이고 재물이 부족할 그때에 사단은 분명히 이야기할 거예요. 나도 너의 일을 도울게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사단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좀 가져다 써라 이러면서 조금 편리한 방법 또 정당하지 아니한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유혹의 손길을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여야 할 것이냐? 여러분 우리는 그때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항상 하나님께 있어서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내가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고자 한다면 분명 이 대적들의 유혹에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을 끌어들이고 저들의 도움을 받고 그러면 처음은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이내 그들은 본심을 드러낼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만약 이 성전 건축하는데 동참했다고 한다면 결국 그들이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 파장되게 만들어서 아무것도 안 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이야기하기를 너희들은 우리와 상관이 없다. 이것은 우리들의 일이다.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그 대적들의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뿌리치고 여러분 힘들어도 단독으로 이 건축을 여러분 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도우심과 우리의 구원과 우리에게 능력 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 해서 세상에 구걸하지 말고 세상적인 방법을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봤더니 참 놀라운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밖에 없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신 소명이었죠? 누구에게 주신 부르심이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소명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아브라함이 이제 그 갈대아 지역을 떠나서 하란에서 있다가 이제 하란에서 떠나게 되는데, 여러분 그 하란에서 떠나게 될 때 이제 장사를 지내고 자기 아버지 이제 그 집에서 떠나게 되는데, 여러분 이 떠나게 될 때에 아브라함이 여러분 혼자 떠나지 아니하고 누구하고 같이 떠났습니까? 네, 조카 롯하고 같이 떠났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죠? 하나님이 롯을 부르셨다는 말씀은 제가 못 읽어본 것 같아요. 하나님 분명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이 롯을 데리고 같이 떠납니다. 이 롯과 같이 떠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번창을 하게 되어가지고 아브라함의 소속의 목자들과 롯 산하에 있었던 목자들이 서로 다투잖아요. 그죠? 우물을 놓고 다툽니다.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나중에 이야기의 끝자락에 가보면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있은 후에 거기서 이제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돼서 죽게 되어져 버리고, 그리고서는 여러분 롯의 후손이 어떻게 해서 생깁니까? 그 딸들이 아버지를 술 취해서 재고 난 다음에 아버지와 동침해서 거기에서 자식들을 얻어요. 굉장히 부정한 방법으로 자식들을 얻는데, 그래서 큰 딸이 자기 아버지 사이에서 난 자손이 바로 모압 자손인 것이고, 작은 딸이 아버지와 동침해서 난 자식들로 이루어진 족속들이 바로 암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보면 참 기가 막힌 스토리를 얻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야곱과 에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또 그다음에 이스마엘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해가지고 오늘날에 이제 이슬람 민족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싸운다 이 이야기만 하지, 사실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데리고 오는 바람에 모압과 암몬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모압과 암몬은 어떻게 보면 친인척 관계인지는 모르지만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족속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힘들고 고달파도 때로는 외롭게 걸어가야 될 일이 있는데 그 외롭게 가지 아니하고 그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여서 인간적인 도움을 갖고 오면 도리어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더 괴롭게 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나중에 분명히 이렇게 발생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한번 우리에게 놓여진 과제 속에 이 시간 이 새벽에 우리 함께 묵상하기를 원해요. 무엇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 우리라고 하는 그 테두리 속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이며, 그리고 우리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있지 아니한 다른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하다가 혹 힘에 부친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지 아니한 세상적인 방법을 선택하거나 혹은 세상적인 사람들의 도움을 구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분명 합당한 방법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했다가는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는 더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소명이다. 다른 누군가에게 넘기지 말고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도 말고 오직 우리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이 소명이 있다고 한다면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또 조금 더디게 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을 하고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감당하라고 그러니까 아멘이 크게 안 나오시나 봐요. <laughs> 우리가 감당해야 될 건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한 말씀이 여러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 가운데 몰래 들어가서 도와주겠다 도와주겠다 이런 방법으로 껴들어가서 방해를 하려고 했다가 그것이 어그러지니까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그들이 이제 아주 그 다음에는 아예 노골적으로 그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 4절에 보니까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해자들은 어차피 대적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이 일을 하려고 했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고, 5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고레스에 있는 그 신하들을 다 이렇게 매수하려고 하였고, 또 6절 말씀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 때에는 여러분 그 상소문을 올려가지고 계속해서 방해를 하였던 것을 봅니다. 이제 그리고 그 내용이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내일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입니다. 그래서 대적들이 어차피 할 일은 이와 같은 일이었다.
근데 이 대적들이 안에 있는 것보다는 밖에 있는 것이 차라리 낫다. 어차피 상대해야 될 대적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밖에서 외부에 두고 싸워야 되지 그것을 안으로 끌어들여서는 오히려 더 힘듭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함께 합하게 하실 때는 분명히 이 함께함 속에 우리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아직 택하지 아니한 백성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스라엘에 보면 하나님께서 구분을 지어놓은 백성들이 있고 아직 하나님 앞에 구분받지 못한 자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실 때는 하나님 앞에 구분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연합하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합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별받은 자들이 함께 연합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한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거룩과 속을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나누어 내셨기 때문에 그 연합이라고 하는 말 속에 거룩과 속은, 세속은 섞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갈 때에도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가운데 있는 것과 섞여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 있어요. 우리는 전도의 대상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아가는 발걸음은 여러분 그들을 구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구원하겠다고 하는 전도라고 하는 이름을 빌어서 우리가 세상적인 방법을 택하는 것은 그건 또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 우리가 분명한 기준을 갖고 세상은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고 우리가 구원해야 될 대상이지 우리가 방법론적으로 그들의 방법을 가져오거나 섞거나 하는 그런 연합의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주님 안으로 인도한 후에 그들이 변화받은 후에 그 다음에 주의 사역을 위해서 그 다음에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분명한 구분됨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꼭 붙들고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세상과 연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연합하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주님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은 내가 감당하게 하시고, 또 내가 힘이 부족하다 하여 세상의 방법을 끌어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